네, 유튜브분들 안녕하세요. 강신이 되고팝니다. 자, 오늘은 이번에는 저번에 뭐 프리미엄 까봤죠. 요번에는 추석 알뜰 패키지를 까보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얼마 뜨는지 25,000원짜리, 네, 요거 얼마 되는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케이. 일단 구성품으로는 추석 선수팩 복주머니 하나랑, 그리고 이제 VTR MOG top price 180 선수팩 하나랑, 그리고 금카 3에서 8카 top price 800이고요. 그리고 5천만원 뭐 요렇게 들어있는데 한번 몸빵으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얼마나 나오는지. 자, 일단 5천만원 먼저 먹어주고요. 5천만원 먹어주고, 복주머니 여기서 뭐 나오냐면 여러분들, 자, 여기서 93 1강이랑 LH 포함 5강이랑, 여기는 2강이랑 4강, 여기는 3강이랑 3강이네요. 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발 은카 하나 나와주면 안돼. 은! 오, 4강이면 그냥 김 무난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일단 한번 까볼게요. 자, 일단 한번 까보겠습니다. 먼저 88 4카. 이건 뭐 솔직히 기대 안해. 여러분 기대 안해요. 그렇지, 그렇지. 기대 안해. 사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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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재물 받쳐가지고 요거 가는 거야. 아, 우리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소용들 형님. 여기서 BTR 하나 나와주면 안 되나? 오! 나이스. 보아탱이 나와주면서 더 좋은 보아탱으로 가자. 아, 우리 선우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뛴다. 누구야? 오! 누구세요? 제메르송. 뭐야, 1000만원. 아, 이거 너무 구데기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오케이, 다 재물 봐요. 다 재물이고 여기서 1대장 하나 뜨면 끝나. 드맨 하나 뜨면 돼. 어? 포스터 바닥에다 포스터 붙이라는 것 같은데, 드맨 포스터 바닥에다 다 붙였어. 하지만 여기서 드맨 금카 먹으면 되잖아. LH 드맨 금카. 제발. 자, 오케이. 드맨 바닥에다 포스터 붙였습니다, 여러분들. 금! 아, 우리 복순이 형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가자! 제발 금카 하나만 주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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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금!
덤비가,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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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이거. 야, 이거 사지마 여러분들. 이거 사지마. 이거 사지마, 사지마. 이거 얼마 또, 야, 1억도 못 먹. 여러분 이거 사지 마십시오. 1억도 못 먹었습니다. 절대 사지 마십시오. 네, 어쨌든 이렇게 뜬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